기마장기고요. 차기를 확보했고 차기를 열었습니다. 음, 병을 달라고 한번 가보고요. 차를 한번 걸고요. 포가 넘고 상이 가고요. 붙여서 상으로부터 지켜주고요. 상이 가서 달라고 하고 음, 옆으로 했고요. 잡아주고요. 포 달라고 한번 가고요. 천궁에서 지킬 수 있고요. 음, 잡고요. 피해주고요. 일단 잡고 나아가서 장군을 부르면서 조를 상을 이렇게 하고요. 잡으면 일단 상을 잡을게요. 상을 잡고 그 다음에 음, 차를 달라고 한번 가고요. 어, 차를 잡으면 같이 잡는다. 차가 올라가고요. 차가 와서 대를 하자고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안 왔네요. 차 가서 들어가겠다. 이쪽을 끼우고요. 음, 마가 하나, 둘.
마가 일단 올라갈게요. 그 다음에 포가 넘는다. 넘어갔다가 차가 뭐 마가 피할 때 넘어가고, 음, 일단 그냥 이쪽으로 넘고요. 마가 이쪽으로 한번, 포가 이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이쪽으로 오고요. 그 다음에 살을 옆으로 하고 포가 넘고요. 음, 잡으면, 잡으면 포로 잡나요? 사로 잡나요? 잡을까요? 포로 잡으면 외통수인데요. 사로 잡으면 사실 외통은 아니죠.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.
음.
이러면 잡았을 때 사로 잡아도 마장이 외통수죠. 사로 잡아도요, 마장이 못 올라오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잡아도요, 마장을 불렀을 때 마가 나왔기 때문에 못 올라옵니다. 포로 잡으면요, 그래도 외통수입니다. 그래서 말을 올린 거고요. 말을 안 올렸으면요, 이건 안 돼요. 말을 안 올리면, 안 올린 상태에서 잡으면요, 포로 잡아주면은 외통인데 말을 안 올렸기 때문에요, 이런 식으로 잡으면 마장이 들어가도 올라올 수가 있죠. 그래서 말을 올렸습니다. 말을 올리니까 이제는 잡아도 포로 잡던 사로 잡던 사로 잡던 외통수가 나왔습니다. 기마장기였고요.
마 올리고 농포를 했습니다. 병을 달라고 하고 차를 달라고 하고요. 마 가고 포가 넘고 상이 가고요. 붙여주고 잡아주고요. 포를 달라고 하고 잡고요. 그러니까 포를 지키는 방법이요. 차가 오면은 포가 말을 잡으니까 천궁하는 방법 하나 있고요. 지금처럼 상으로 잡고 포로 차를 걸면서 지켜주는 방법이 있습니다. 한 칸만 옆으로 갔고요. 잡아주고, 음, 그러니까 이거를 지키지 말고요. 차가 올라갔으면 좋겠네요. 잡았으면은 포장에 차를 잡을 수가 있죠. 이렇게요. 그러니까 그냥 차가 올라갔으면 더 좋았을 것 같네요. 근데 일단 장군 부르고 상을 잡았고요. 다시 차를 달라 그러고, 음, 또 왔어요. 그래서 교환을 했죠. 서로 차를 교환했고요. 그럼 차가 올라가고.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하는 포가 넘어갔을 때 차가 올라갈 때 대를 하자고도 올 수 있는데요. 이제 지금 대하자고 오면은 잡으면은 잡으니까요. 가능한 수입니다. 근데 대하자고 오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포가 넘었고요. 차 가서 이제 포를 달라고 하고요. 포가 갔는데 마가 일단 갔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한번 가고요. 이쪽으로 넘어가지고 어, 뭘 더 볼까 그런 생각도 했는데요. 근데 가, 갔을 때 차를 걸면요. 마가 이렇게 오면요. 이쪽으로 넘어가도요. 잡을 수가 없어요. 이쪽 마로 잡을 거기 때문에. 이 마가 이쪽으로 안 가면요. 이걸 잡았을 때 못 잡잖아요. 근데 이쪽에 마가 가면 마로 잡으니까. 그래서 넘지 않았고요. 왔고 포를 빠르게 넘기려고요. 살을 옆으로 했습니다. 넘기고. 마가 왔죠. 포가 오면은 여기 그냥 잡히니까요. 마가 와서 지켜줬습니다. 양마가 다 지켜주고 있어요. 이쪽 마가 없으면 잡는 게 되는데 포가 넘어갔고요. 여기에서 이제 외통수를 보려고 마가 올라갔습니다. 마가 안 올라가면 외통이 안 나오죠. 그래서 잡을 때 잡을 때 마가 올라갔기 때문에 사로 잡아도 마장 포장의 외통이고요. 이쪽으로 잡아도 외통수고요. 포로 잡아도 외통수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외통수가 나오면서 장기가 끝이 납니다. 마장, 포장, 양수, 겸장이죠.